요리
조리 기술 맛집
진행을 맡은 김리안.
유재필입니다.
요리하고 조리하고 뭐 이런 뜻인가요?
삼성 디스플레이의 임직원분들이 또 출연을 해주셔서 삼성 디스플레이만의 뛰어난 기술을 이야기를 나눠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요리조리 기술 맛집의 첫 번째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더 기대가 되는데요.
중소형 사업부 영업팀에서 아이티 및 automotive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이병석입니다.
브랜드 제품 비즈그룹의 임현주 프로라고 하고요. OLED 패널을 신규 어플리케이션에 적용하기 위해서 데모 제품을 제작하거나 검증하고 있는 업무를 <laughs> 하고 있습니다.
혹시 두 분 요리 <laughs> 자신 있나요?
근데 걱정할 게 없는 게 우선 오늘 요리를 보여드릴 게 간단해요.
네네.
크루아상 샌드위치랑 콥 샐러드를 만들 건데.
잠깐만 리안 씨 들어주시겠어요?
왜요, 왜요?
지금 이 친구들이 제 눈앞에서 살아 숨쉬어요. 아니, 화질이 너무 선명하고 만지면은 어우 차가워! 아, 막 생동감 넘쳐요 지금. 어, 향기 나는 것 같은데 벌써부터?
향기 나는 것 같잖아. 빵 냄새 여기 지금.
Smart OLED Viewer라고 해서 휴대용 모니터라는 제품이고요. full HD 저희 OLED 패널이 들어가 있고 불필요한 기능은 싹 삭제해서 디스플레이 본연의 기능을 살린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게다가 이 OLED 디스플레이가 화질 측면에서도 우수하고 가볍고 얇고 그래서 이런 아이티 제품에 딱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봐도 돼요?
진짜 나 안 든 것 같아.
오와! 너무 가볍다. 고객님 주문 받겠습니다.
어?
이 제품 괜찮으십니까?
너무 괜찮아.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이랑 무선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네.
유선 연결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오! 네.
스마트폰의 덱스 기능을 이용해서 연동시키면 되고요.
오! 이야, 삼성 덱스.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해서 터치를 연결시킬 수 있어요.
네. 음. Oh my God.
와, 터치가 돼요? 이 터치가 진짜 제 손끝으로?
어?
우와! 어, 미안해. <laughs>
본격적인 요리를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어, 확실히 능숙하시네요. 역시. 음, 괜찮죠? 네.
둘, 셋. 확실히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보니까 너무 좋네요.
스마트폰에서 현재는 노트북이나 태블릿 그리고 자동차 내의 디스플레이까지 넓은 분야에서 사람들의 환영을 받고 있고요. 인텔 이노베이션 행사에서도 저희 대표이사님께서 slidable 디스플레이를 갖고 등장하시는 이벤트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임직원들도 되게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폴더블 폴더블도 오엘이디니까 또 가능한 거잖아요.
오엘이디는 색감이나 명암, 콘트라스트, 블랙 표현 등등에서 뛰어난 강점을 갖고 있고요. 특히 블루 라이트가 일반 엘시디 디스플레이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적게 나오는 강점이 있습니다.
백라이트가 없기 때문에 제품 자체를 얇고 가볍게 설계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휴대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어요.
날개 같아가지고 깜짝 놀랐다니까요. 근데 어느덧 다 끝나신 것 같은데요?
저희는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이쁘게 플레이팅하고 음. 시식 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식 타임이 왔습니다. 아, 플레이팅이 정말 예쁘게 되어 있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따라다.
사진 좀 찍을게요.
어? 사진을요?
또 이런 거 찍는 분들 있어.
아니, 사진을 찍어서 우리 사진을 찍는 줄 알았는데 음식 사진을.
사진 보여드릴게요.
어? 바로 돼요? 우와, 이게 지금 방금 찍은 게.
이거보다 이게 더 이뻐. <laughs> 스마트 OLED 뷰어 화이팅 외치면서 한번 cheers 한번 해볼까요? 스마트 OLED 뷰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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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요.
맛있어.
너무 맛있지 않아요? 치즈 맛도 너무 맛있고
아보카도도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제가 잘랐잖아요.
네. 알죠, 알죠.
스마트 OLED 뷰어 화이팅!
우리가 이제 마지막 게임을 또 저희가 준비를 했다고 했죠?
바로바로 밸런스 게임! 퇴근 후 세 시간 둘 중 하나 고르라면 세 시간 혼자 야근하기 대 세 시간 선배들과 회식하기.
자, 선배들이 보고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빠밤, 빠밤!
선배님들과 회식하기.
일하는 것보단 노는 게 좋으니까.
오.
다 성격이 좋으셔서 회식 분위기도 되게 좋거든요.
오. 기억나는 선배님 있으세요?
기억은 안 나요. <laughs>
모범 답안인 것 같아요. 누군진 기억은 안 나지만 어. 너무 좋은 회식 분위기다. 영석 프로님이 회식하러 나왔다!
두 개의 팀 어떤 곳을 선택할까? 모두가 천재인 팀에서 자괴감을 느끼기, 나만이 유일한 팀에서 소처럼 일하기. 하나, 둘, 셋! 빠밤, 빠밤!
오, 이 번!
차라리 그냥 몸이 힘든 게 정신적으로 힘든 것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해서.
아, 다 똑같은 것 같아요. 한 번쯤은 모두가 선생팀에서 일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오늘 스마트 OLED 뷰어를 이제 보면서 저까지 자부심을 느끼는 시간이었는데요.
프리미엄 제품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오엘이디로 전환이 되었고, 아이티 제품도 이제 프리미엄급은 오엘이디로 점점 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제품들의 후기를 봐도 디스플레이에 대한 평이 엄청 좋거든요.
이런 스마트 OLED viewer처럼 OLED 제품을 많이 부각시킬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네.
slidable이나 폴더블 제품도 시장에서 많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 Samsung Display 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희가 오늘 또 두 분을 위해서 제가 앞치마를 준비를 했어요.
이걸로 이제 샤브샤브, 된장찌개 다 이걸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뭐 가능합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저희 삼성 디스플레이의 오엘이디의 우수한 점을 많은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어서 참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너무 떨렸지만 그래도 좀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연주 프로님이 사실 초반부에 엄청 떠셨거든요. 지금은 거의 방송인 다 되셨어요.
지금 약간 끝내기 싫어하는 거네.
일과 인생 모두 다 맛있게 요리하고 또 발전해 나가시면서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 출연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후! 인생도 요리처럼 맛있게 즐기세요.
맛있게 즐기세요.